마술사가 사라져도 마술은 계속됩니다.
마술사 나왔어. 용병만 있으면 돼. 자, 마술사 나왔습니다. 드디어 나왔어. 아, 이번에 제발 성공하자. 어, 이번에 성공해야 돼. 도둑은 그리고 오가. 지금은 어 지금은 트릭하지 마. 자투고 오 접선해. 누구야 쟤 이동훈? 어, 나 술사야. 아, 사야. 가만히 있어. 어, 일단은 어차피 너 의뢰 육이잖아. 아니야 아니야. 마왕님 마술사 없으면 게임 못하나요? 기아님 어서오세요. 그게 아니고 지금 실험을 하고 있어. 마술사 실험. 지금 실험하고 있습니다. 게임하는 게 아니고. <coughs> 어, 내 거 훔쳐 도둑. 그리고 어, 지금 술사 훔치고 어, 삼.
됐어.
수상한 사람이에요. 함정을 준비해볼까요?
이번에 됐어. 머리 얼마 주고 한 게 아니야. 그냥 머리 자르고 넘긴 거야, 머리. <laughs> 머리 자르는데 만 원 정도 하죠? 과연 어떻게 될까?
마술 실패.
나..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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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삼임. 야, 뭐야? 두 명이 지금. 우와, 뭐야 이거? 나 일이야. 나 일이야. 야, 야! 일팔 둘 다 삼으로, 일팔 둘 다 삼으로 이동됐다고. 진짜로. 야! 싫어. 나 마왕이야. 뭐라는 거야? 와!
악당을 찾아볼까요?
나 오투. 그래, 그래. 어? 야, 이거 되게 신기한데? 야, 어떻게 이렇게 돼? 야, 둘 다 이동했어, 삼으로. 와, 대박이다. 아니, 어떻게 둘 다 삼으로 이동하지? 야, 이런 경우는 난 처음 봤어. 아니, 나 오투. 와.
신기하네. 어, 이거 대박이다. 야, 자, 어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실험 끝났습니다. 이, 이게, 어, 나는 둘 중 한 명이 삼으로 이동할 줄 알았는데 둘 다 이제 삼으로 이동하고, 투표는 내가 봤을 땐 나중에 투표한 사람이 먼저인 것 같아. 나중에 투표한 사람. 내가 이제 오 투표를 먼저 하고 그 다음 팔이 사 투표를 했는데 그게 이제 된 것 같거든. 어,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실험 종료.